드디어 터졌다. 요양보호사 월급 대폭 인상, 자격증도 쉬워진다. 여러분, 지금 서른다섯 살 민지 씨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해요. 그런데 이분이 받는 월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최저시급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했죠. 그런데 이제 완전히 달라진대요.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바로 요양보호사 개혁안이 십팔 년 만에 발표됐다는 거예요. 자격증 따기도 쉬워지고 급여도 일한 만큼 제대로 받게 된대요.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우선 가장 중요한 급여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시간당 만 원 정도였는데 이제는 경력에 따라 차등 지급돼요. 첫 번째로 신규 요양보호사는 시간당 만 이천 원부터 시작해요. 두 번째로 삼 년 이상 경력자는 시간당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요. 세 번째로 오 년 이상 전문가는 시간당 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월급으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여덟 시간씩 한 달 이십 일 일하면 최대 이백팔십팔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런데 말이죠. 더 놀라운 게 있어요. 야간 수당이랑 주말 수당도 대폭 인상됐어요. 야간에는 오십 퍼센트 추가, 주말에는 삼십 퍼센트 추가, 공휴일에는 백 퍼센트 추가예요. 이제 자격증 취득 방법도 확 바뀌어요. 기존에는 이백사십 시간 교육이 필수였죠. 이론 팔십 시간에 실습 팔십 시간, 그리고 현장 실습 팔십 시간이었어요. 근데 이제 백육십 시간으로 줄어들어요. 이론은 육십 시간으로 단축, 실습은 육십 시간 유지, 현장 실습은 사십 시간으로 축소해요. 자, 그럼 이제 더 중요한 얘기 할게요. 시험 방식도 완전히 개편됐어요. 첫 번째 변화는 씨비티 방식 도입이에요. 컴퓨터로 바로 시험 보고 결과 확인 가능해요. 두 번째는 시험 횟수가 늘어났어요. 기존 연 네 번에서 매달 시행으로 바뀌어요. 세 번째는 합격률도 높아질 전망이에요. 문제은행 방식으로 바뀌어서 충분히 준비하면 누구나 합격 가능해요. 실제로 서른여덟 살 현주 씨 사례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작년에 요양보호사 도전했다가 교육 시간이 너무 길어서 포기했대요. 근데 이번 개정안 듣고 다시 도전한대요. 왜냐하면 온라인 교육도 가능해졌거든요.
이론 교육의 칠십 퍼센트까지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어요. 집에서 편하게 수강 가능하니까 직장인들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죠. 그리고 정부 지원금도 엄청 늘어났어요. 교육비 전액 지원 대상이 확대됐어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물론이고 차상위계층까지 전액 무료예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팔십 퍼센트 지원받을 수 있어요. 일반인도 오십 퍼센트는 지원받아요. 여러분, 이거 정말 기회 아니에요. 근무 환경 개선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첫 번째로 의무 휴게 시간이 보장돼요. 네 시간마다 삼십 분 휴식 필수예요. 두 번째로 폭언 폭행 시 즉시 신고 가능해요. 보호 시스템이 완전히 강화됐어요. 세 번째로 근골격계 질환 예방 지원이에요. 보조기구 지급이 의무화됐거든요. 처우 개선 수당도 신설됐다는 거 아세요? 기본급 외에 추가로 지급되는 수당이에요. 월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경력과 자격에 따라 차등 지급돼요. 특히 치매 전문 교육 이수자는 추가로 월 삼십만 원 더 받아요. 마흔두 살 정혜 씨가 이렇게 말했어요. 십오 년째 요양보호사로 일하는데 이제야 제대로 인정받는 느낌이래요. 월급도 오르고 대우도 좋아지니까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대요. 자, 그럼 언제부터 시행되는지 궁금하시죠? 이번 연도 칠월부터 단계적으로 시행돼요. 급여 인상은 칠월부터 바로 적용. 자격증 개편은 구월부터 시작. 근무 환경 개선은 내년 일월부터예요. 지금 준비하시면 딱 맞아요. 요양보호사 수요도 엄청 늘어날 전망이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십만 명 추가 필요해요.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전문 인력이 절실히 필요하거든요. 특히 남성 요양보호사 수요가 급증해요. 남성 어르신들이 늘어나면서 동성 케어 선호도가 높아졌어요. 월 삼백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당장 교육기관 알아보세요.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하니까 망설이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인생 이모작의 최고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